형사 22부 재판에서 헌법과 양심에 따른 재판을 할 것이라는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더는 의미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라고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. 예, 알고 계십니까?
아, 아직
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 국회와 헌법재판소의 어떤 탄핵 결정으로 사임을 하고 지금 또 특검에 의해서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중에 또 최근에 구속기간 연장까지 된 상황에서 헌법과 법률에 따른 재판을 할 것이라는, 대한민국의 법원이 헌법과 법률에 따른 재판을 할 것이라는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없다라고 이렇게 입장을 밝히게 사실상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부정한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장관 견해는 어떻습니까?
적절하지 않은 발언이라고.